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다음날 하는 걸로 합시다. 배터리의 수리는 잘, 그 위에 수리는 잘 돼 있나?
어, 아까 한번 얼추 돌아다니면서 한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태양광만 하고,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찰 건 다 찼네. 아이고, 풍력 많이 고장났네.
이게 빠릿빠릿할 때하고, 나중에 하고, 나이가 들었을 때하고, 확실한 차이가 뭐냐면, 이게 안 하던 걸 하면은 확실히 힘들어요.
갑자기 그 얘기는 왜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수리를 이제 안 했잖아요.
아, 네네네.
수리를 잘 안 했잖아. 근데 수리는 사실은 가가지고 그냥, 그냥 수리만 땅땅 하면 되잖아?
웨이브, 웨이브. 네네.
어, 시작했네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나무에 거름 주고 이제 이런 거면은 그냥 이것저것 다 살피면서 해. 근데 이제 평소에 안 익숙한 거를 하면은 아무리 쉬운 일이라도 뭔가 빠지거든.
네네. <laughs> 네네. 맞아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가 분명히 태양광을 이제 수리를 하다가 뭐 얘기하다가 딴 거 생각나가지고 갑자기 뛰어간 거야.
네. <laughs> 네네.
풍력은 거의 안 본 것 같아, 내가 기억에. 네, 아무튼, 네. 그래서
오늘 이쪽으로 오나 보다. 그럴 수도 있죠, 뭐.
생각에 저는 여기서 이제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업그레이드하고 <laughs> 나무 거름 주는 어, 스페셜리스트이기 때문에 다른 일은 조금 네.
네네네. 무슨 말인지 이해했습니다. 네.
네네네. 어, 여기서 여기서 보면 더 잘 보이나?
여기가 어디지? 아,
근데 내가 여기서 있으면 좀비들이 나 밑으로 오나?
어.
근데 여기 바닥이 안 보여.
그렇네. 지금 봐봐. 밑에 모여있어. 봐봐.
어, 진짜?
밑에서 지금 투석기 맞고 있는데? 봐봐. 거기 보여? 글로 간다.
어, 맞네. 요 밑에 있어?
어? 여기서 좀비를 모아가지고 투석기로 잡는 것도 재밌겠는데?
우와. 잠시만, 그럼 내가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쯤 있으면 여기로 보이나?
그쪽으로 가. 어, 그쪽으로 가.
진짜? 어, 그렇네. 아, 나는 지금 안 보이거든. 와, 이거 되겠다. 달아.
어? 잠시만. 너무 멀리 가지 말고 요 입구 쪽으로 와봐.
오, 이것도 하나 만들자. 조금만 더 입구 쪽으로.
응.
<gasps> 와, 그러면 이거 뭐, 다, 뭐, 두석개 맞으셨어요?
아야! 잠깐만. 이거 돌, 돌, 돌 있어, 혹시?
돌, 돌 있냐고?
돌, 이거 작은 돌, 작은 돌.
왜, 왜? 수리해야 돼?
어. 아야, 아.
수리, 수리하면 하면 되죠. 뭐지, 막 불이 막 어디서 불이 활활 타, 아, 밑에.
어. 됐다. 어.
아, 그렇네. 요 밑에, 요 밑에 막 잔뜩 모여있는데?
그래. 나 지금 여기 서 있으니까 너 일로 오잖아, 맞지?
그러니까 우리가 일로 오면 일로 오고, 일로 오면은 트랩으로 가고.
어.
야, 이것도 되겠는데?
어, 밑에 막 모여있다, 좀비들. 나 따라다닌다. 신기하다.
이 길도 이제 좀 만들어가지고, 길, 길을 좀 잘 만들어가지고, 투석기나 뭐 탄 안 맞는 위치에서 딱 만들어가지고 하면 되겠는데?
어, 이쪽으로 투, 그러게.
이것도? 컨텐츠 하나 만들 수,
투석기 이쪽으로 좀 던지면 좋겠는데 이쪽으로 왜 안 던지냐? 계단이 맞나 보다.
나도 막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지금 투석기 위치가 안 좋아.
좀 더 앞으로 가볼까, 그러면? 여기 나무 여기 불 붙으면 안 되는데.
일단, 일단 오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알겠습니다. 몰린다.
밑에 뭐야?
음, 어, 위에 업그레이드해서 보여.
업그레이드가 된 데는 모르겠는데, 안 된 데는.
아야, 아야.
이거, 이거 지금 이게 투석기 엉뚱한 데 쏩니다.
깜짝이야. 네네네. 안 되겠다. 위험하다.
네네. 잘못하면 저거, 저, 저까지 연결된 거 다 부서져.
그래. 너 불 붙, 불 붙은 거 아니겠지?
어, 근데 이거 쓸만하겠는데? 어?
저기 투석기가 혹시나 비 맞아서 저 위에 맞으면서 불 붙은 건 아니겠지?
와, 근데 이거 새로 만드는 건 좀 빡신데? 설, 설마. 보니까 방향이 그쪽은 아니야.
어, 그, 그래.
아, 일단, 어, 저거는 나중에 수리를 좀 해야겠구만.
업그레이드, 이게 요 앞쪽이라도 좀 해놔야겠다, 맞지?
그러니까 저거를, 길을 저기서 말고, 요, 어, 뭐야.
<laughs>
<gasps> 요쪽 어디에서 가게 해가지고, 다리 안 맞게 뭔가, 하여튼 다리는 저 뭐 딴 데서
네네.
어, 해가지고.
재밌네.
그 우리가 저쪽에 서 있으면 삼두도 저쪽으로 올 거 아니야. 아닌가?
그렇겠네요.
어, 나중에 삼두 오면은 한번 저 있어볼까?
아니다. 아, 어, 어? 어? 그 해, 삼두가 올 때 졸로 가보자고?
삼두 어떻게 하려나? 그러니까, 어, 내, 내가 가볼 테니까 가는지 아닌지 한번 보는 거야.
뭐, 그 전에 다현장한테 맞아 죽겠지, 뭐.
일단 다연장을 잠깐 다리가 끄고 내가 저쪽에 서 있을 테니, 저쪽에 서 있을 테니까 삼두가 이제 내 쪽으로 오는지 아니면 트랩 쪽으로 오는지 보면 되잖아. 별론가요? 위험한가?
다현장이 이게 제어기가 이거든가?
해봐, 그러면? 지금 끈다, 그러면? 일단 다연장은 껐어. 박격포는 켜져 있다.
네네네. 박격포 탄이 있는지는 모르겠다.
아, 있어요.
음. 일단 내가 가서 한번 만약에 이제 한, 오, 한시다. 내가 가볼게.
근데 나한테 끌린 애는 또 나한테 올 수도 있잖아. 어, 나온다, 저쪽에. 오른쪽에. 왔다, 왔다.
맞다고? 일단 내가 나는 여기 서 있어 볼 테니까.
나도 글로 가야지. 나도 글로 갈래.
그럼 누가 누가 켜?
뛰어가서 키면 되지.
난 모른다. <laughs>
근데 안 보인다. <laughs> 삼두가 어디 있는지 안 보인다.
잠시만, 삼두가 지금 아니 다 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무릎 꿇으니까 보이는데?
그래. 이쪽으로 와?
지금 밑에서 저기 또 때리고 있네? 방벽을 때리나? 근데 그쪽으로 안 가고 저 뭐 맞고 있냐? 박격포 맞고 있나?
어, 이거 불 붙, 불, 불 붙었다. 가 아니네.
저 밑에, 저 밑에.
어, 놀래라. 갈래.
저 삼두는 어디 갔지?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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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붙는다.
지금 벽 때리고 있는 것 같은데? 네?
그래? 킨다. 나 이거 오른쪽,
잠시만, 잠시만. 저쪽에 뭐가 터지고 있지?
어, 박격포, 박격포가 때리고 있는데,
삼두, 삼두 나타났고요. 잠시만. 이쪽에 있는 애, 잠시만 좀 안 켜봐봐. 내가 여기 있거든?
지금 투석기가, 이쪽에 있는 애는 투석기가 때리고 있어.
어, 있는데, 여기, 여기 있는 애들은? 왜 서 있지?
나도 여기로 왔다.
얘들 왜 서 있냐? 서 있어, 여기. 어, 이거 신기하다. 얘들 움직이는 거. 세 마리, 잠시만.
왜 이렇게,
이거 세 마리고, 안 가고 여기 있는데?
어.
어? 안 간다. 오, 요 밑으로 모인다.
어, 밑으로 온다, 밑으로 온다. 좀비들 그거 잔뜩 모여있는데?
어, 이거 되겠는데? 삼, 이거 웨이브도 되겠다. 잠시만, 좀비, 삼두가 몇 마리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 내 바로 밑에 여섯인가? 어, 바로 밑에 있다.
근데 지금 여기 오른쪽에 있는 삼두가 벽 다 부순다, 보가.
그럼 일단은 갈게요. 캘까? 캘래? 난, 나도 갈게.
거기, 거기 있어 봐봐. 내가 사- 이거 켜볼게.
아, 거기 있을까? 어, 나 여기 있을게. 지금, 지금 여기 보이는 게 몇 마리냐면, 몇 마리쯤이지, 이거?
다섯 마리인가?
다섯 마리? 여섯 마리? 다섯 마리쯤 되는 것 같아. 생각보다 별로 없네?
여기 이쪽에 나온 삼두는 지금 다 부셨어요. 벽을, 벽을 지금 박살을 내놨어.
My God.
오, 근데 다연장이 되게 골고루 쏘네.
요 앞에까지 왔다, 한 마리는.
몇 마리지? 한 일곱 마리 되나?
이쪽에 두 마리 있다.
어떻게 해, 달아?
근데 다연장이 작동을 안 하는데?
다리가 일로, 일로 와봐. 어그로 일로 끌려서 오지 않을까? 아니, 잠시만.
왜 한 마리 들어왔다, 안으로.
들어왔다고? 잠시만. 아, 어떻게, 내, 내가 뛰어내릴게. 잠시만.
기다려, 내가 이쪽으로 가볼게. 뛰어, 뛰어내려서 죽는 거 아니야?
안에 들어가면 어떻게 된대? 어, 그런가? 이거 너무 먼가?
요 입구에서부터 뛰어나가는 게 나을 듯.
지금 한 마리 어디가? 두, 지금 두 마리가 기지에 있어?
두, 두 마리 있어, 두 마리. 어.
잠시만, 어그로를 끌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딘지 안 보인다.
우리 지금 일단 뭐 별, 별 일은 없는 거지?
한 마리 여기 있고, 어, 한 마리는 밖에 있고.
한 마리가 어디 있다고?
요 우리 발 밑에 있고, 한 마리는 저 방벽 밖에 있어.
발, 발 밑에 있다고? 나 뛰어내렸어. 나한테 어그로 끌리나? 오오오. 니가 끌리면 안 되지. 니가 끌리면 안 되지. 아우, 얘 어떡하냐, 근데? 얘.
근데 박격포가 열심히 때리고 있네.
어, 박격포가 그래 때리고 있는데. 그래, 내가 얘기한 게 그거잖아. 박격포를 안에 혹시라도 이런 사태를 대비해서 여러 대 만들자 했는데 한 대 있으니까. 죽었다.
박격포 세 대야, 세 대. 보여 죽었어?
어. 근데 박격포 세 대가 다 쟤 쏘고 있어?
어, 어, 일단 여기 있는 두 마리, 두 대는 박, 작동을 하고,
아, 안에, 안에 쏘고 있어?
어, 요,
저쪽에, 저 오른쪽에 있는 거는 쟤 쏘고 있거든. 내가 봤거든. 그러니까 한 대만 쏘는 거면 오래, 자, 오래 걸릴 거고.
일단 두 대 작동하고 있는 것 같아.
아, 그러면 총 세 대가 지금 쏘는 거네?
어, 죽었다. 두 대는 쭉,
그래, 내가, 내가 처음에 박격포를 저, 아, 저쪽에 설치하자는 게 요런 사태를 대비한 거예요.
아, 네네. 지금 안에 있는 한 마리는 죽었고, 밖에 한 마리 남아있는데,
그래서 역시, 네네. 밖에 한 마리가 지금 가려 있나?
어디 있지?
좋습니다. 그러면 또 목숨을 걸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달아 그동안 즐거웠어.
네. 어디 있지? 안 보이는데 또.
안 보인다고?
보여?
간다! 몰라. 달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저 플라즈마 쪽에 있네.
플라즈마 쪽에, 어, 그렇네. 근데 하는, 잠시만. 어그로가 도대체 어디에 끌려있는 거야, 쟤? 쟤가 저, 원래 저 오른쪽에서 소환된 애 같은데?
그런 거 맞아요.
저기 어디로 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쟤?
뭔가 근데 올라온나 그냥. 거기 뭔가 헛된 죽음을 맞이할 것 같구만.
아니, 이거 쟤 잡히겠어?
이제 뭔가 본, 본의 아니게 지금 플라즈마 쪽을 어 죽었어 죽었어.
그러니까 쟤가 플라즈마 맞고 죽었어? <laughs> 나 왜 내려왔니, 그럼?
그러니까 그냥 올라온 헛된 죽음을 맞이할 것 같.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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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살았다.
아,
아, 이게, 아, 죽은 게 아깝네.
왜 죽으신 거예요, 근데? 어디 어디서 왜 죽은 거야, 거기? 왜 떨어졌었어?
나는 안에 삼두가 들어왔다길래 또, 어?
네.
또, 그래서 또 나는, 어? 우리 기지를 지키기 위해서 내가 한 몸 희생한 거죠.
이미 다 부서졌어. 저쪽에 벽 다, 지금 플라즈마 가리고 있던 방벽 부서지고 저쪽 벽 다 부서졌어.
그러니까 이제 더 큰 피해를 막기 위해서 제가 이제 뛰어들었다고요.
<laughs> 아, 네네네.
좀 좋게 좀 포장해 주시면 안 되나요?
자, 잘하셨어요. 네?
네네.
아, 네, 잘하셨어요. 잘하셨 아유, 우리 보기에 숭고한 희생.
포장을 좀 해주셔야죠. 네.
아주 그냥 눈물 겹구만.
맞습니다. <clears throat>
네네네.
약간 뭔가
하필이면 오늘 또 오른쪽에서 삼두가 나와가지고 이쪽에서 안 나왔으면은 좀 안전하게 그래도 다 잡았을 건데.
근데 오십일 차니까는 이제 양, 양쪽에서 다 나온, 모든 벙커에서 다 나온다 봐야 되지 않을까?
글쎄요, 한 군데서 여러 마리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근데 어쨌든 뭐 그런 걸 떠나서 어 이제 또 새로운 컨텐츠를 <laughs> 또 할 수 있겠구만.
네네네.
그렇게 생각하니까는 아, 이 기지가 조금 마음에 안 드네.
또 갑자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무튼 어
그리고 이쪽에 탄이 다 써, 거의 다 써졌나 보다. 다 이렇게 서있네. 어? 끝났나? 어? 음악도 끝난 것 같은데? 끝났나 봐.
끝났네. 끝났네.
응, 아유, 고생, 뭐,
뭐, 오늘 두 시밖에 안 됐는데 끝났네?
고생했어요.
끝났어요. 우와.
이거 끈다.
자, 조금 죽고. 네네네. 그래서 우유부단한 사람하고 뭐 일을 못해요. 어? 일하면 일한다고 뭐라고, 저라면 저란다고 뭐라고. 어? 뭐 도대체 어쩌라는 거야 도대체.
아, 나 보기가 좀비인 줄 알았네.
칼질을 저한테.
<laughs> 아, 진짜 보기인 줄 알았어. 보기가 좀비인 줄 알았어. 다듬은 돌 한 개만 줘봐. 나머지 재료 나 있어.
제가 할게요, 제가. 네? 제가 업, 업그레이드는 전문이라고 말씀드려, 어? 뭐지?
뭐, 다듬은 돌 업그레이드 했네.
네네. 또 뛰어오는구만. 우리 지금 한다는 걸 못한 것 중에 여러,
어, 나 죽을 것 같다. 어, 잠시만. 네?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어, 뭐야, 이거. 또 죽겠네?
겁나, 겁나 얻어맞았네.
왜 이래, 이거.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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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달아, 이거. 저쪽에 저, 저 스크래머 들어왔나?
아니, 그냥 지금 다 달려온 애들인데?
왜 이래, 세? 어, 센데? 엄청 센데? 왜 이래 세지?
원래 이렇게 달려온 애들 좀 세요.
이 정도는 아닌데?
근데 지금 오십 일 넘어가면서 또 좀 강해진 게 아닐까?
그럴 수도 있겠네.
다 잡았다. 아이, 뭐야.
일단 빨리 마무리합시다.
네, 끝났어요. 마무리합시다.
네, 누구와는 달리 저는 지금 <laughs> 머리가 좀 아프군요. 근데 지금 이제 하는 중이지만 뭔가 또 이태리, 이, 이 모양이 또 괜찮아 보이기도 하다. 일단 생각을 해보고 다음에 만들 때 리, 새로 그냥 아예 만들지 아니면 저걸 그대로 살릴지 한번.
네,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고요. 어, 또 획기적인 또 뭔가 하나의 또 건축물이 나올 것 같군요.
네네네. 근데 뭔가 지금은 좀 볼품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안 보이네, 여기서는.
뭐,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laughs>
우리가 쉽게 죽고 잘 잡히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 뭐, 보, 멋있는 게 뭐 밥 먹여주는 것도 아니고, 응?
나는 괜찮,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오히려, 어, 요런 건물이 지금 또, 또, 보면 또 이런 거 없어.
네.
잘 보면, 요렇게 탁탁 각지고, 요러, 요렇게 탁탁 돌아가는 요런 초기, 초창기 트랩 형태 아니야, 이게?
네.
이런 게 없어, 또, 보면. 그러니까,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 이거 크게 만들어가지고.
뭐지?
한번 고민해 봅시다.
<laughs> 이제 와서?
아니, 그런 게, 아니, 만들어 놓고 보니까 그렇네?
저기 지금 이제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완성했는데?
<laughs> 아니면 저걸 완성을 해놓고, 아, 역시 아니다, 뜯자 하면은 이제 뭐 저는 이제 좀 미련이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네.
처음에는 뜯기 전에는 좀 살리고 싶었는데, 어, 좀 하다 보니까 좀 아닌가 싶, 싶은 생각이 좀 드는 겁니다.
이제 와서? 네. 네네. 네네네. 너무 벌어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빙글빙글 돌라니까는 너무 크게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져서.
네, 맞아요. 뭐, 실용성도 없고, 효율도 없고, 뭐, 모양도 지금 별로고. <laughs>
네네네.
네네네네.
네, 그러면 어쨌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날 또 저 트랩 마무리 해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
안녕.
네, 끝.